자, 우리 패치에 대해서 어떻게 느끼고 계신가 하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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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져보다가 세상에 리뷰가 675개나 달려 있는 거야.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. 저희가 이렇게 뭐 리뷰 써달라고 부탁을 안 해도 이렇게 다 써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해요. 그러니까 읽으면서 또 다 별 5개야. 너무너무 감사하지 뭐야. 우리가 그 특허를 받은 게 깊은 깊은 피부 속까지 침투하기 위한 원료와 제조 방법에 대한 특허 획득을 했잖아요. 그래서 이게 림프까지 빨리 들어가가지고 림프에서 계속 일하게 해가지고 얼굴이 더 조망만해지지 않았나요? 제 얼굴이. <laughs> 제가 막 보면서 만족해서 어머나 얼굴이 너무너무 좋아지는구나.
지금도 화면이 얼마나 이쁜지 모르겠어요.
그래, 네가 이쁘다 그러면 이건 진짜야.
어,
맨날 픽픽거리는. <laughs>
물소리님, 전 화장할 일 있는 날 아침에 패치하고 화장합니다. 얼굴에 윤기가 사르르 너무 좋아요. 이번 명절에 만난 동서들이 형님 모공 다 어디 갔어요? 모공이 하나도 없네요 하더라고요. <clears throat> 하얀구름님도 올려주셨네요. 피네 패치는 마스크팩보다 아주 좋아요. 이마, 양볼, 입술까지. 저녁 TV 보는 시간에 잠시 올려만 주면 아침에 세수하면서부터 피부결이 다름을 알 수 있고 화사한 내 얼굴에 만족하며 잘 사용 중이랍니다. 호로사님께서 이제 올려주셨네요. 발 뒤꿈치에 붙이고 비닐이나 랩으로 감싸주고 떼어내면 발이 촉촉하다 하는데 제가 발이 되게 잘 갈라져요. 그래서 저는 요즘 되게 자주 붙이는데 훨씬 좋습니다.
오늘 처음 오신 분들을 위해서 우리 패치 구경시켜 드려야죠. 이렇게 열면은 여기 뚜껑에 집게가 있지만 거의 이 집게는 안 쓰고 손집게를 씁니다.
안 써요. <laughs>
저는. <laughs> 이거는 이제 좀 쓴 거예요. 그래서 요만큼 내려가 있는데 이 안에 지금 우리가 150장에 280g의 액체와 함께 있는데요. 이거는 쓰던 거라서 좀 액체가 적은데 새 거는 막 엄청 많습니다.
찰랑찰랑해요. 네.
자, 우리는 진짜 얇아요, 이게. 제가 이걸로 왜 안 잡냐 이러면 여러 장이 잡히는 거예요. 이렇게 여러 장 안 잡히게 요거를 한 장만 잡았네. 아주 이제 기술도 좋아가지고 내가 딱 잡으면 한 장이야. <laughs> 우리가 쓰고 있는 세제나 화장품이나 여성들이 걸리고 있는 유방암이나 자궁암의 70%가 원흉이 화장품과 세제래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좋은 화장품을 쓰셔야 됩니다. 여기에는 지금 성분이 유해한 화학 성분 전혀 안 넣었고요. 실리콘도 안 들어가 있고요. 인공향료도 안 넣습니다. 색소 안 넣었고요. 그래서 비건으로 만들기 위해서 동물 성분도 전혀 넣지 않았습니다. 검버섯 효과 있냐고 물어보시는데요. 제 손을 보여드릴게요. 제가 장갑도 안 끼고 그 캐나다 햇볕 센 데서 운전을 막 하고 다녔더니 검버섯이 엄청 많이 생긴 거예요. 어느 날 저 피부과 안 갔거든요.
근데 제가 맨날 화장품 테스트를 이 왼손에다가 하고 있고 이쪽에 꼭 이쪽 부분만 하고 이쪽으로도 잘 안 하게 되더라고요. 근데 오른손과의 차이가 있어요. 보이시나요? 테스트를 안 하고 잘 화장품을 안 바른 이 손의 검버섯은 이렇게 진해요, 제 거에. 근데 이쪽에 테스트를 한 이쪽은 검버섯이 있긴 있어요. 없는 거 아니거든요. 근데 흐려졌어요. 여러분 보이시죠? 피부가 훨씬 맑아지더라고요. 오늘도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여러분 더욱더 아름다워지셔서 다음 시간에 다시 뵀으면 좋겠습니다.